테런한테 왔어요.
자네 신참 교육생인가 보군.
와, 470만 준다고? 아이슈마 아이스 헌터를 살짝 갤로그 보고 하라고? 아이스 또는 브라보 캠프로 가는 크로나프 힐에서 살 수 있다. 크로나프 힐. 아이스 헌터 크로나프 힐. 여기 이쯤 있겠네. 딱 보니까 가는 길에서 여기 이쯤 있을 것 같아. 아우, 경험치 많이 주는데? 레벨 75고요. 소환해볼 거예요.
인카르의 축복.
안녕하세요. 경험치 많이 주시나요? 128만이면 나쁘진 않네요. 아이슈마 랜서. 아이슈마 랜서 15마리면 귀찮긴 한데. 아이선, 여기 다 잡으면 되겠다. 여기서. 실례합니다. 제가 소환을 할 거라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자, 일단 먼저 옛날 거, 아, 그 오른쪽 거 소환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거 소환. 이건 뭐야? 시프트 1로 할까? 아, 이거 Alt 1로 할까? 아, 누르면 되는구나. 왜 니가 써? 너 누구 나나? 아, 얘는 그냥 기본 공격에게? 좀 있어 보인다잉? 허나 난 얘를 볼 거란다. 브레곤. 아, 이게 어? 장착할 수 없는 거야? 와, 얘 세다. 일로 와봐. 긁어봐 한번. 워메. 와, 멋있다잉. 아, 가끔씩 나가는 스킬이구나 이게. 아까 그게. 해봐 해봐. 이게 지금 나간 건가 모르겠네. 근데 되게 오래 걸리네 잡는데. 그 다음 레벨이 91이면은, 아, 91? 91 어떻게 찍지? 지금 여기서 16을 더 올려야 되는 거야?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차, 차, 차. 근데 멋은 있어요. 왼쪽 게 훨씬 더 멋있다. 자, 일단은 퀘스트를 깨볼게요. 와, 능력치 찍을 시간이 많습니다. 정신을 이제 포기해야 되고요. 지금 이만큼 찍었으니까 거의 한 얘 올인하자. 280 정도 찍자. 80 찍고 5개 다 55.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힘을 찍은 이유가 그냥 찍었어요. 혹시나 또 무기 못 깰까봐. 가자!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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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스킬 쓰고 싶을 때, 그렇지. 스킬 쓰고 싶었는데 스킬 되게 안 나가네, 마음대로. 이거 나간다, 스킬. 고스트 댄싱! 올! 멋있다잉. 멋있긴 멋있어. 아, 근데 딜이 이제, 와, 딜 이렇게 안 박혀, 얘는? 얘 뭐 있구나, 얘. 센 놈이었구나. 올. 나 퀘스트 하나 깼어요.
인카르의 축복.
77. 뭐야? 이건 또 뭐야?
지금 뭔가 되게 경험치 많이 주는 거를, 아, 네, 경험치 조금 주는 걸 깼구나. 그럼 이걸 바로 가자. 메인 퀘스트구나 이게. 아, 메인만 깨면 돼. 크라노프 갤러스는 크라노프 아이슈마? 크라노프, 아, 아까 걘가? 크라노프 아이슈마 아까 걘가 보다. 센 놈. 이거 설마 젠이 안 된 건가요? 이거 설마 젠 좀 걸리는 건가? 아, 나왔다 나왔다. 아, 다행히 나왔네. 내 모든 스킬을 써줄게. 그렇지. 아, 막 딜이 막 장난이 아니네. 난리 났어. 어우, 깼어요. 경험치 또 쫙 주겠죠? 90일 잘하면 찍겠는데 퀘스트만 쭉 하면은. 실례합니다. 아, 잠깐만. 설마 랜더? 뷰라보 랜더? 아, 또 다른 데로구나. 아, 좋았어. 이렇게 진행이 좀 잘 되는데 이거? 퀘스트 마음에 든다. 저 퀘스트 웬만하면 싫어하는데 데카론 퀘스트 마음에 들어요. 경험치도 잘 주는 것 같고 만족스럽습니다. 돈도 많네.
랜더님은 건드리지 마시오.
왔습니다. 오, 상점. 오, 아, 이런 거 옛날에 맞아. 아, 귀한 스크롤. 대박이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되게 많네요. 템 되게 많은데 뭐 좀 짭조름한 거 얼마야? 왜 이렇게 비싸? 마나 포션이 아, 50개지? 50개. 50개에 10,000원인 거지? 판매. 아, 판매가 3,000원? 하나에 3,000원 아니겠지? 어우, 다 팔아야 되는구나. 너무하네. 이건 뭐야? 나은 마블링? 이런 거 필요 없고 뭐 돈 될 그 장비, 그러고 보니까 장비가 안 나왔어. 이건 뭐야? 끼는 건가? 근데 뭐 솔직히 돈 지금 많아서 안 팔아도 될 것 같아. 우와, 뭐가 이게 이렇게 비싸? 4개에 10만원? 올. 올. 카톡이 어머니한테 하네. 그 다음에 없네. 뭐 할 거 없네요. 자, 퀘스트 받자.
비라보 랜더님은 건드리지 마시오.
알았습니다.
비라보 랜더님은 건드리지 마시오.
건들지 않겠습니다. 일로와봐, 브라보랜더. 반격. 이게 메인 퀘스트는 깨주고 부캐가 깨지면은 그냥 깨지나 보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쟤 말을 안 해, 쟤는. 700만. 와, 이거 깨면 되겠다. 축복이 없어서. 브라블랜드는 메라노프 아이슈마 메나로프 힐. 까짓 거 뭐. 내가 지금 템이 장난 아니거든. 끝에 있겠다. 딱 봐도. 가자. 이 자동이동가 없었으면 나 게임 접었을 뻔했어. 딱 오니까 있네. 반겨주네. 실례합니다. 그쪽에 이제 퀘스트 목표인가요? 이야, 그 다음에 1번 눌러주고 2번 누르면서 또 잡고. 어우, 사냥하는 맛이 있어. 다시 바로 갑니다. 나머지 퀘스트 경험치 많이 주나? 100만 대죠. 정보가 300만. 4개 깨면은 레벨업은 하는데, 아, 얘네도 잡을까 말까. 10마리면 잡을만한데 잡자 그냥. 온 김에 잡아보자. 실례합니다. 얘들아 뭉쳐! 뭉쳐 살아 너희들. 뭉치면은 내가 딜을 이걸로 촥 촥 촥 촥. 재밌긴 재밌어. <laughs> 이분도 지금 유튜브 생방송 중이시래요. <laughs> 아, 이거 데카론 또 하시는 분 계시는구나. 생방송 방송으로. 맞아, 이게 RPG는 원래 꾸준한 분이 많이 계셔.
기라보 랜드님은 건드리지 마시오.
실례합니다. 실례해요. 뭔데? 아, 뭐 상관없잖아요, 이런 거. 승리를 위한 반격. 그렇지. 도르는 82. 아하, 좋았어. 626번. 브레멜레는 노라크 동굴에 있는 마페오에게. 아, 그렇지. 이제 갈 때가 됐어. 어우, 퀘스트 진행 좋다 여기. 자동이동도 되고. 오, 장수하는 비율이 있구만. 복귀해도 이렇게 쉽고. 이거 가면 되지 않나? 그래, 이렇게 가는 거야. 와, 여긴 또 뭐냐. 대박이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텔레포트를 하고 싶습니다. 이건 뭐야? 올. 아, 이제 인던이구나 여기. 발급했고, 뭐 발급했어요. 들어가 볼까? 비밀 투기장 가보자. 궁금한데 가보자. 나 세다. 나 세다. 오호, 신기한데. 데카론 인던 처음이라서 제가. 실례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나간다고? 이거 그냥 결장이야? 설마? 그런가 본데. 오, 그거네. 그 콜로세움 검투사. 아, 좋지. 내 물약이 얼마 많은데 지금 경험치는 주냐? 경험치 안 줘? 주네. 너무 조금 주네 얘네. 광역 스킬. 그라제 그라제. 그 다음에 이런 거 한 번씩 날려주고 6분 30초까지. 6분 동안 해야 돼 이거를? 집 가고 싶다 갑자기. 와, 시원시원하네. 몸머리를 할 필요가 없어. 너무 좋아. 56% 경험치가 얼마나 오르나 볼게요. 56%면 좀 슬프긴 한데. 오! 세 보이신데 약하네요. 자, 스킵을 경험치 너무 조금 올라. 스킵을 해볼까?
이거 좀 좋은 거 주나? 아, 궁금해서 이게 일단 깨봐야 될 것 같아요. 깨볼게요. 오, 이제 새 애들 좀 나온다. 이제 좀 나온다. 하지만 죽지 않아요. 오, 겁나 재밌다. 오랜만이니까 가자. 그래. 몬모리 하면 재밌어. 갑자기 그라노에드 스파다랑 막 카발온라인이랑 이런 거 다 하고 싶네요. 추억이 막 돋으면서. 재밌네. 오랜만에 하니까. 게임 다행히 지금까지 해서 다행이다. 근데 레벨 잘 오르지 여기서? 뭐지? 아, 갑자기 레벨 잘 오른다 여기? 조금씩 오르는데 분명 1%씩 오르는데? 근데 멍 때리면 레벨 올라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와주세요 여러분. 아하, 폭딜! 레벨이 86, 현재 86입니다. 이상하다. 아까 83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왔을 때. 이렇게 조금씩 오르는데 어느 순간 레벨이 확 올라있어요. 오, 58지? 혈액순환 좋지. 혈액순환 해야지. 다비흐의 분신 출연한대요. 하지만 초록색이죠. 그러면은 또 1.4 모든 스킬 다 때려주고. 역시 그래, 약간 레이드는 요런 맛이 있어야 돼요. 제가 스킬 레벨 하나 1도 안 찍었어요 지금. 마나 물량 먹어주고 좀 찍을까 이런 거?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거랑 이런 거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미션 클리어래요. 끝난 거야 설마? 더 해도 되는데 나 재밌는데. 이건 뭐야? 암습. 아, 도끼운. 다비흐의 귀걸이. 와, 뭐가 대박이야. 그래, 원래 이런 게 이제 인던이죠, 그쵸? 교환상자, 옥팔찌. 뭐가 좋은지 모르겠으나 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푸석 이런 거 잘 나온다. 와, 템 풀 세트으로 줘? 원래 하나씩 얻어가지고 막 모으고 막 그랬었는데 옛날에. 템 볼게요. 외관 좀. 오, 깐진합니다. 올. 끝난 거야? 상인이 있네.
안녕?
안녕은 한데 뭐 딱히 살 게 없어. 지금 템이 되게 많아가지고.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반갑다.
왜 그래?
뭐가 되게 많은데. 100마리 정화 완료. 500마리 정화 완료. 다시 또 받아야죠.
레벨이 87입니다. 오늘 내가 두 번째 소환 간다. 이제 그 소환. 뭐야, 이게 되게 많어? 109만, 100, 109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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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9만. 받을까? 일단 받아보자. 지금 제가 깨고 본 게 혹시 다비스의 분신 아닌가요? 다비흐의? 비밀투쟁에서 또 한 번 가야 되는 건가요, 설마? 500만. 경험치 500만이면은 아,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재밌게 했으니까 한 번 더 하자. 가자, 가자. 아, 이런 게 나와있구나. 다비의 귀걸이는 못 얻었죠? 다비의 반지나 뭐 이런 거 이속도 증가 좋다요. 반지 얻으러 가자. 발급. 됐어. 오, 또 한 번 되는구나. 오케이, 시작! 이제 할 줄 알아. 경험치 여기서 88에 81%에 왔어요. 얼마나 오르나 볼게요. 딴딴딴. 여러분들에게는 스킵을 하겠습니다. 아, 이게 조작키가 여기 있네요. 이거 보니까 이거 달러? 이거 여기 자 눌러볼까? 오, 이거구나. 쿨타임인가? 이거 왜 게이지 100%를. 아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쓸어주고. 어메, 붙는 거 보소. 경험치가 안 오르죠? 이상하게. 아까는 되게 많이 올랐는데. 기분 탓인가? 어우, 쎄, 쎄, 쎄. 겁나 쎄. 좋아, 좋아. 아, 내가 얻은 줄 알았네. 몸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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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몰. 아자다다다다다다다다. 어휴, 시원시원하네. 587 또 나왔어? 아, 왕중에서 나오는 게 아니구나. 어우, 장난 아닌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다시 왔어요. 자, 잡아봅시다. 더 센데 아까보다? 제가 80, 이것도 안 찍었어요. 찍어야 되는데 뭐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딜이 난리 났어 막. 재밌네 데카론. 옛날엔 레벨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걸 썼는데. 아, 재미죠. 카르디아? 아, 템은 한 번밖에 안 주는구나 그거는. 괜찮아. 뭔가 얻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야? 아, 잠깐, 원래 끼고 있는 거 좋잖아. 뭐 아무튼 깼죠? 간다. 퀘스트 완료했어요. 어디지? 아저씨, 퀘스트 완료했어요.
끝? 아닌데요? 또 하나 주황색 있는데. 아, 이거 마페어 풀 아이템 없습니다. 뭐 안 불렀으니까 그런가 보지 뭐. 됐어? 레벨 몇이야? 92. 아싸, 거의 다 왔다. 아, 되긴 되는구나 이게. 자, 경험치 많이 주는 거 메인 퀘스트가 여기 있네요. 메인 퀘스트 1000만. 와우. 자, 다크 발크리를 처치한 후에 도레인을 찾아가도록 하자. 절규의 방 아래에 있다고 한다. 절규의 방이 여기 아래면 여긴가? 이쯤? 군도는 소리가 이뻐. 실례합니다. 다크 발크리 맞으시죠? 저는 멋있다 이거. 군도 타고 있으니까 약간 하늘에서 내려가는 그런 느낌인데? 실례합니다. 렙 1만 올리면은 저 이제 찍거든요. 쎄! 안 죽어 이제 슬슬. 이렇게 센데? 와, 이게 이렇게 센데도 안 죽는단 말이야? <gasps> 심각하구나. 이건 뭐야? 보물사냥꾼? 룬. 몬스터 킬 시 확률에 따라 아이템과 크리티컬 경험치, 크리티컬 경험치도 있어? 신기하다. 역시 돈 써야 돼. 10리터를 모으셨습니다. 다크블러드. 다크블러드는 게임 재밌었는데. 처치한 후에 도레인 찾으러 가자. 이거 맞죠? 깨고 있는 거 맞지? 맞네. 아, 상점 팔아야겠다 이거.
안녕?
너무 거슬려. 너무 많아서. 엔터 누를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됐어. 아우, 좀 깔끔하네. 근데 뭐가 되게, 이게 뭐야? 아, 그래. 이렇게 되는 건데 왜 이게 안 합쳐져 있대? 훨씬 보기 편하네요. 이것도 약간 같은 그림 찾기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달라? 카르디아 변신 물약. 아이슈마를 변신하게 만든 물약이라고? 마실 경우 사망할 수, 안되지 그러면은. 또 가볼까요? 누구한테 가라고? 도레인? 도레인을 찾으러 가자. 도레인. 도레인, 도레인, 도레인 또 여기 있네요. 여기지? 오케이. 좋았어요.
나도 당신처럼 객지에서 왔다오.
오홀.
안녕하쇼.
일단 퀘스트 받아놓자.
나도 당신처럼 객지에서 왔다오.
혹시나 또 같이 운 좋게 깰 수 있어요. 자, 메인 퀘스트. 문아크를 처치하고 그가 추방당한 이후 대략 수집한다. 추방 기록은 문아크 호위대, 문아크 호위대, 문아크 호위대. 어디 있는데 문아크가? 공허의 방, 공허의 방, 공허의 방. 서큐버스는 봐야지. 서큐버스 멋있어. 많이 멋있지 않은데 그냥 서큐버스가 이렇게 생겼나? 실망인데. 잠깐만, 이게 떴잖아. 93이잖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이제 이런 걸 써볼 때야.
왔다 왔다. 내가 진짜 한 번도 못 본 걸 거야 이건. 이제 내린다. 나와라 무스펠 진화! 난 무스펠. 딜은 뭐 어우 이 정도면 뭐. 이게 무스펠이구나. 스킬을 한번 써볼까요? 더블, 아, 못 쓰는구나 지금. 아무튼 무스펠이네요. 그러니까 무스펠은 스펠이 없다 이거죠. 그렇죠. 네. 무스펠이 뭐 그래요. 하지만 나 이쪽이 더 좋을 것 같아. 이야, 뭔들 나와라. 누구냐? 아가레스. 아, 얘 봤던 것 같다. 해봐, 해봐. 어허? 소환수 아가레스의 공격 명령을 한다. 아가레스 독수성 운석을 소환하여 대상 주변에 정렬시킨다. 뭐 뭔가 법사 같은 것 같은데? 딱 봐도 법사긴 하네. 근데 센 건 모르겠어요. 해봐. 뭔가 큰 그림. 아, 올 두 방? 에이, 더 때려주지. 아쉽네요. 자, 뭐 소환은 해봤고요. 나는 이제 이게 뭐야? 집에, 아, 스태프. 아, 스태프가 좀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올. 이건 솔직히 그 얘는 보니까 그 한 명 단타 치기 좋고 얘는 약간 장거리 이런 것 같은데? 자신이 선택한 대상의 위치로 이동한다? 왜? 아, 암살할 때 그런 거구나. 비용승부 같은 거. 저한테는 딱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현재는. 열심히 이렇게 놀고 있으니까. 7장 나왔네요. 맞지 이건 뭐. 문화크 처치. 문화크와 호위대는 문화크 공허에 받아서 문화크 찾아봐야겠는데. 지금 이제 문화크까지만 잡고 또 끌 건데요. 다른 캐릭을 더 키워볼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끝낼지 고민 중이긴 한데 재밌네요. 한번 더 키워볼만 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복귀 유저라서 또 그거를 템을 주면 하고 안 주면은 아마 끌 것 같아요. 일단 문화크 먼저 찾자. 아, 문화크가 안 보여요. 왜냐면 더 빨리 키울 수 있어요. 제가 이제 해봤으니까. 근데 얘네들이 문화크 호위대인데 문화크가 안 보여? 뭘 호위하는 거야? 문화크가 가운데로 와볼까 그러면? 절로 가볼까? 안 보이네. 일단 얘 만났을 때 이거 누를게요. 잠깐만, 빨간새가? 아, 문화크만 잡고 다음 캐릭 키워보겠습니다. 일단 문화크를 제가 못 찾았기 때문에 다음 캐릭터를 키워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버프가 계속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근돈을 주는지, 주면 하고요. 이제 안 주면 못합니다. 안 줄 것 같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이쁘네 비프리노.
레벨 93. 와, 나 이런 캐릭이 있어. 제가 아까 본캐가 보니까 46이던데. 나 아마 나중에 고1 때쯤에 그거 했던 것 같아요. 캐시도 500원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46이었던 것 같은데 세그날레였나? 일단 제발 적용되기를. 되면은 한 번 더 하는 거야 이제. 헌터 할 것 같아요. 아마 장거리가 지금 땡기거든요. 아니면은 다 좋아 보여. 어떡해. 뭐라니 뭐하니. 세그날레는 해봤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얘는 뭐야? 하프박이? 멋있다. 알로케는 역캐구나. 하나 둘 셋, 넷 중에 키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뭐가 뭔지는 알아야 되는데, 얘는 창 기사네요. 보니까 창과 가드암. 하프박이는 그레이트 패션과 카타를 활용한 분노의 베개죠. 그러니까 단거리죠. 근데 멋있어요. 그리고 세그날은 채찍이고, 채찍이 되게 매력이 있었어. 얘는 뭐 법사죠. 법사인데 뭐하지? 일단 헌터로 해보겠습니다. 헌터가 장거리고 제가 이제 단축키 이용해서 좀 빨리빨리 잡으면 될 것 같으니까. 비프리 궁 노 말고 궁. 제발 대기를. 제발 얘도 대기를. 적용이 멋있다. 일제하는 편지가 있습니다. 이거 빨리 가볼게요. 근데 약간 옷을 좀 빨리 입히고 싶다. 얘도 좀 그렇다. 좀 그래. 어우, 너무 그렇다 야. 일단 한번 쏘기라도 해보자. 어우, 좋은데? 약하다. 왜 약하지? 일단 제가 이제 하는 법을 알았어요. 그냥 이제 단축키를 바꿔가지고 이제 타겟팅 한 다음에 잡는 걸로 확인했는데, 일단 빨리 확인하자. 우편함부터. 와, 준 거 맞죠 이거? 설마 준 거야? 설마? 대박. 또 덮어져. 와. 근데 이건 뭔지 모르겠네. 보급품을 지급. 아디노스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디노스는 누구지? 아르데카의 아디노스 따라가 볼게요. 일단은 이거 다 풀게요. 키우겠습니다. 비프리고 한번 더 키워볼게요.